맛있어. 에너지가 당이야 이거.
좋아, 씻었니? 대충 하지 말라고 했잖아. 산림 보호를 위해서 제대로 하라고. 그냥 막 들어갔지 너.
네.
잘 닦아.
이렇게 해야 돼요?
어, 바닥.
이게 뭔데요?
쟤네들 봐라, 쟤네들 봐라. 흔든다 막 애들.
네.
근데 이거밖에
약간 되게 근데 그런 거 알지 마.
동안
애들이 모험 싸울 때 이런 데 있잖아.
어, 맞아.
찍지 마세요.
안녕 친구들. 인사는 해줘야지.
찍지 마세요. 이거 비디오예요?
어.
아, 그럼 말을 못 하는데.
왜 말해야지.
저는
완전히 또
잘한다, 잘한다. 준호 잘한다. 선두권이다, 선두권. 준호야. 잘한다. 기다려보세요. 어?
한 사람만
아, 진짜? 준호 뒤로 가라. 못 봤네.
어디로 가요?
어? 저 앞으로.
앞으로 간다. 에? 앞으로 간다. 여기요?
영상인데요? <laughs> 영상인데요?
원장님 가라고 하셔서. 원장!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어.
여기 따가우니까 좀 나 그래서 그런가? 땀나서?
자, 이렇게 올라오면 평지길도 있습니다. 이 길이 너무 예쁩니다.
어떻게 안 더우세요? 지금
자, 인터뷰, 인터뷰. 자, 기분이 어떻습니까?
카페 올리실 거죠?
아니, 카페 이거 못 올라가. 영상이 너무 사이즈가 커가지고.
블로그 올리실 거죠?
블로그는 올라갈 수도 있어요.
아, 뭐야, 올리실 거잖아요.
유튜브에 올라가겠지?
유튜브 올려서 블로그 올리실 거잖아요. 딱 알아요, 저는.
자, 평지길 너무 좋습니다.
편집도 아니에요, 진짜 이게. I love it. 언니부터 가. 나 가방에 있어서 안 돼. 내가 갈게. 응, 내가 가.
빠지지 말고 잘해.
아, 이거 먹고 있는데 지금 딱.
<laughs> 통과?
네.
오케이. 예.
나도 갈래요.
통과.
가방 들어줄게.
예.
아니, 안 더러워졌어요.
아니.
깨끗해요.
하나도 안 들어졌어. 자, 가방.
감사합니다. 낭.
자, 이제 가자.
너무 완전 더러워져.
선도그룹. 자, 선도그룹 갑시다.
얼마나 가는 거야?
거의 다 왔다.
거의 다가 원장님한테 몇 시간이 <laughs> 오두막아 주세요.
봉우리가 보인다. 저기로 올라갈 겁니다.
있어요?
이제 2분 남았어요.
오, yes. 이분 노래 한 곡 부르면 끝나는 거. 끝나는 거. 와, 진오빠 진짜 간 거 아니에요?
<laughs>
오두막 안 가고
어디 옆에 쓰러져 있는지 잘 봐.
오두막 안 가고 딴 데 간 거 아니에요?
<laughs> 지금 봉우리 올라가고 있는지도 몰라, 준호는.
그러니까요. 그럼 어떡해요. 너무 불쌍한데. 길 잃은 거 같은데 벌써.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, 저희 진짜? 오빠다. 진오빠 안 죽었나?
밥 먹자. I need to trash this. 밥 먹자, 밥 먹자.
그래, 혼자 좋을래.
자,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 우리 1등 한 그룹들. 자,
안녕하세요.
제가 1등이에요.
안녕하세요.
인사 소감 어떠세요?
아니, 그냥 좋아요.
좋아요. 자, 뿌듯해요.
뿌듯해요.
자, 준호 맛있어요지?
제가 1등이에요.
맛있어요.
내가 1등.
준호야, 너 어디 길가에 지금 길가에 쓰러진 줄 알고 우리가 지금 살피다가 늦게 왔잖아. 자,
이렇게 싫어요.
이거 무료예요?
쓰레기 버리는 거야. 들어가도 돼요, 근데 여기?
지금 다 2시 반까지 닫았어요.
그래.
나한테 줘.
쓰레기통에 있으면 아니야, 괜찮아. 쓰레기통은 참
다음에는 여기 와서 학생들과 하룻밤 잘 겁니다.
대박. 대박. 막 차도 못 가갖고 막 담배도 피고.
빨리 와. 쳐줘.
50분.
안 들어갔어, 근데.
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엄마 좀 봐줘. 얘들아, 이모 봐줘. 하나, 둘, 셋.
한쪽은 안 될 것 같은데.
양쪽을 메고 양손으로 다 잡고 올라오세요.
맞다.
예.
동영상이에요, 설마? 네. 안녕. 지금 저희 봉우리인데 저희가 지금 거의 3시간을 올라왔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너무 풍경이 예쁜데 근데 그 대가가 나무로 가야 돼.
너무 예쁘지? 이따 내려갈 때 사진 찍자.
나무 타고. 나무 타는 거 완전 안 좋아하는데 저희가 있어서 가짜 나무 타는 건 이거 저 사람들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
그거 밟고 올라가는 거야, 사다리처럼.
저 사람들 괴물인데 완전 어떻게 올라갔어요? 진짜 올라가는 거는 뭐 그나마 할 수 있는데 내려간다면 위험한데. 와, 뒤에가 진짜 대박이에요, 진짜. 완전 못생겨 보이죠? 원장님, 저 원장님 쓰러지신 줄 알았어요. 난 이렇게 팔이 길지 않은데. 아이고, 어떻게 올라가지, 진짜 이거?
너 내려야 될 거야? 어?
주한 어떻게 올라간 거야?
잡아.
김주아 제정신인 것 같은데. 안녕. 동영상이에요?
어. 다 왔다.
어? 아, 나 팔이 지금도 팔이 묻었다. 올라왔어? 응. 어떡해? 수학이 한국어 발이. 아, 여기서 원장님 위에서 아래로.
맞아, 그러네.
내 못 내려가는 거 아니야, 진짜 이거?
이 사람들 그냥 올라갔구나.
나 올라가.
위험한 행동을 하면 안 돼.
Hello, my name is Junho.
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민서야, 너 인사하자.
저기 내려갈 때 엉덩이.
Everybody has to know that.
싫어. 오빠한테 보여줘.
저 귤이야?
거의 다 왔습니다.
너무 미끄러워요.
조심하세요. 부셔까지, 초코하임까지, <laughs> 부셔부셔까지.
장갑 끼고 갈래. 장갑 끼면
발 대고. 그렇지. 이 발 위쪽으로 내려.
수민아, 꼭대기도. 응.
여기서 어디로 가요? 여기로 가요?
일로 턴해서 거꾸로. 여기서 양쪽 바위 지탱하고. 양쪽 바위.
<laughs> 나오는 사람만 나오는 거야.
승아, 여기서 찍어줄까?
승아, 나 좀 찍어줘.
아니?
승아, 귀찮.
노래 틀어놔.
3시간 어디야?
거기까지. 올라오는 게 3시간, 내려가 3시간이라고 하지만
아니, 그거 빨리 생겨. 2, 3, 4.
Did you say wishing well? That's coming up. 뭐야 이거?
한 영상에.
어, 그러니까.
앞에 하나, 뒤에 하나.
한 번 광고할 때마다 두 번씩.
조각 이하에서야. 알고 있니?
아니.
한 명 한 명씩 차례대로 건너야 돼, 다리.
뭐야.
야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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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준비. 내가 메인이거든. 하나, 둘, 셋. 이거는 다른 다리보다 많이 흔들리지 않다. 방탄소년단 다음 주 돌아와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자, 홍보 영상 넣어줄게.
제가 지금
아, 알았어. 어.
물 들어가지 않아?
밑에만 하면 되지.
근데 저 승아 이 길로 갔어요.
진짜? 우리 그러면 안 돼. 지킬 건 지켜야지.
이건 뭐야? 그냥 물. 해봐, 한번.
보이는 게 더럽거든요. 근데 이게요, 보이는 거랑
아니야. 그래서 신발 검사 철저하게 할 거야, 나.
이거 어떻게 하실 건데요, 이거?
어, 신발 검사 철저히 할 겁니다, 이거.
아, 저 수면 양말 찍고 있어요.
자.
이게 죽겠다. 안 갈 겁니다.
어디랑 가? 집에?
아, 네.
<laughs> 자, 소감.
너무 힘들었어요.
힘들었어? 통가리로보다?
네.
다른 애들은 안 힘들다 그러던데.
네.
준호는?
아주 쉬웠죠.
쉬웠어? 웃기지 마. 너 힘들어했잖아. 카메라 앞이라고 너 지금 정말 남겨주세요.
소감이요?
어.
고기 사주세요.
힘들어요.
에이, 뭘 힘들래. 잘했잖아.
아, 여기가 까졌어.
<laughs> 자, 소감 남겨주세요. 힘들었어요? 잘했어요.
소고기랑 김치 먹고 싶습니다.
소고기랑 김치? 소고기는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.
아니면 삼겹살.
오, 알았어.